공해동 육군 하사는 1941년 경북 달성군에서 태어났습니다. 6.25 전쟁이 발발하자 육군에 입대하였습니다. 수도사단 경기관총 사수로 배속되어 수도고지 전투에 참전하였습니다. 당시 수도고지는 아군과 적군에게 모두 중요한 요충지여서 서로 격전을 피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. 1952년 9월 적군은 진행 중인 휴전회담에서 유리한 조건을 차지하기 위해 모든 전선에 걸쳐 대대적인 공세를 펼쳤고 수도고지 전투가 그 신호탄이었습니다. 제26연대가 6번이나 실패하였던 고지 탈환을 제1연대가 이어 받아 9월 고지를 탈환하였고 공해동 하사의 활약이 컸습니다. 1952년 9월 13일 새벽 한 발의 녹색 불빛과 함께 적들이 갑자기 출현했습니다. 적은 5개의 접근로를 따라 각각 중대규모의 부대로 공격해오며 맹렬히 공격을 퍼부었습니다. 공해동 하사는 우박처럼 쏟아지는 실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불굴의 투지로 기관총을 발사하였습니다. 이 과정에서 여러 발의 적탄환을 어깨에 맞았음에도 그는 죽음의 마지막 순간까지 반가쇠를 놓지 않았습니다. 공해동 하사의 투혼에 힘입어 수도사단은 마침내 중공군의 공격을 격퇴하고 고지를 사수할 수 있었습니다. 정부는 그런 공해동 하사의 공로를 기리기 위해 1952년 을지무공 훈장을 수여하였습니다.